반갑습니다. 우감독입니다. 와, 정말로 오랫동안 기다렸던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히로아카 극장판 두 명의 히어로가 개봉하는 날입니다. 드디어 다양한 나라에서 개봉을 해가지고 많은 인기를 끌었는데 우리나라만 개봉 안 해가지고 정말 오랜 시간 동안 근데 오늘 드디어 우리나라에서 개봉을 해가지고 바로 지금 보러 갈 겁니다. 그리고 어떻게? <laughs> 자, UA 체육복을 입고 그러면 히로아카 극장판 보러 가기 전에 머리를 자르고 영화를 볼 건데 지금 좀 늦었어요. 그러면 일단 가보겠습니다. 꽤나 덕후 같은데 이게 바로 동네 코스프레. <laughs> 너무 더운데? 가서 다시 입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? 나왔네? 와, 등신대다. <laughs> 와, 멋있다. 자, 영 올마이트, 미도리야 이치쿠, 그리고 미네타랑 실드. 진짜로 미네타가 있네. 하나를 똑! 와, 심지어 포스터에도 안 들어있는 미네타가 우리 동네에는 있다는 거. 자, 저는 머리 자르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우선은 혼밥 회식 짬이 있기 때문에 혼밥은 이제 잘합니다. 맛있다. 미파 솔파 미 솔라. 사테 들어가 볼까나? 자, 그럼 영화 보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것은 밥맛의 절대 기준을 찾는.
진짜 대박. 와, 진짜 장난 아니야. 와, 진짜. 뒤에 사람 나오네. 와. 아, 대박. 아, 진짜 잘 보고 나왔습니다. 와, 진짜 잘 만들었다. 1시간 45분 분량의 히로아카 극장판이었고, 아, 진짜 대박이었어요. 첫 번째 씬부터, 와, 그 올마이트 젊은 시절 나오는데, <laughs> 거기서부터 눈물이 장난 아니야. 와, 진짜 재밌었다. 이거 히로아카 극장판은 화질이 내가 생각한 것만큼 그렇게 좋지가 않았어요. 뭔가 1920, 1080이 아니라 1280, 720인 것 같기도 하고, 왜 화질이 이렇게 떨어졌지? 사운드도 막 엄청나게 좋진 않았지만, 그래도 정말 오랫동안 기다리고 보고 싶었던 그 감격스러움이 정말 컸습니다. 수도 없이 애니메이션에서 들었던 그런 음악들이 영화관에서 나온다는 그 전율이, 아, 그게 있었던 것 같아요. 저희 관에서 특전 증정 이벤트를 해가지고 티켓을 내니까 이거를 줬어요. 배지인 것 같은데? 뭐가 나왔을까? 아, 근데 영화가 퀄리티도 퀄리티인데 그 은근히 스토리도 있고, 아, 근데 진짜 첫 번째 씬이 대박이었던 것 같아요. 아무리 생각해도 첫 번째 씬이 대박이야. 올마이트, 아, 저는 미도리야를 제일 좋아한다고 생각했는데 아무래도 최애 캐릭터는 올마이트인 것 같습니다. 올마이트가 뭐 나올 때마다 뭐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뭐 눈물이 날라 그래. 왜 그럴까? 아, 진짜 올마이트 나올 때 대박이었어. 후타리노 히로 우라라카 배지 나왔습니다. 아, 이렇게 했구나. 대박. 와, 퀄리티 되게 좋다. 근데 이거 왜 특전이라고 하는 거지? 특전이 무슨 뜻이지? 정말 정말 오랫동안 보고 싶었던 걸 보고 나니까 아, 너무 속이 시원합니다. 아, 그리고 되게 재밌는 게 역시나 이런 애니 극장판을 보면은 주변에 내 앞에 앞뒤로 앉아있는 사람들이 다 이제 덕후들이잖아요. 그럼 막 <laughs> 되게 웃겼어. 막 미도리야 나올 때 다들 막 박수 소리 나고 와, 토도로키다 하면서 보는 그런 재미가 있었습니다. 아, 진짜 재밌었네요. 아, 이게 정말 저한테는 뭔가 영화라는 작품 하나 그 이상의 뭔가 가치로 많이 와닿았던 것 같아요. 처음 시작하자마자 그냥 뭐 우리가 아는 뭐 올마이트 테마나 뭐 You Say Run 같은 사운드 트랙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 UA 체육제 사운드 트랙 이런 제목의 음악이 그냥 나오는데 그냥 앉아 있는데 영화관에서 그 내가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의 사운드 트랙이 나온다는 것만으로 굉장히 뭔가 벅차오르면서 되게 감격스러운 기분이더라고요. 이게 애니메이션 덕질하고 내가 파던 장르가 극장판을 개봉했을 때 느낄 수 있는 아, 조금 참 특이한 경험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안녕. 맞아, 맞아. <laughs> 재밌었습니다. 무튼 저는 이제 피아노 연습하러 가겠습니다. 애들이 몰려오네요. <laughs> 안녕.
어디세요? 나 연예인 처음. 안녕하세요.
안녕. 안녕.